안녕하세요, 신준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위스키는 최근에 한국에 들어온 따끈따끈한 신상이죠. 바로 이 제임슨 캐스크메이츠 IPA 에디션입니다. 오늘은 보시면 뭐가 쫙 깔려있죠. 이 제임슨 IPA 에디션이 그냥 neat로 마셔도 괜찮은데 특히 맥주랑 같이 마셔도 그렇게 잘 어울린다고 해서 오늘 한번 쫙 세팅을 하고 어, 맥주랑 같이 한번 또 마셔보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. 어, 맥주랑 같이 한번 마셔보기 전에 요 IPA 에디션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좀 말씀드리고 바로 넘어갈게요. 이 제임슨 위스키는 아이리쉬 위스키죠. 기본적으로도 굉장히 부드럽고 달달한 편이라서 어, 위스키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daily로 무난무난하게 즐기기 괜찮은 위스키인데, 이 위스키 원액을 딱 이 이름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IPA 에디션, 이 IPA 맥주를 담가놨던, 숙성시켰던 그 오크통에다가 이 제임슨 위스키 원액을 넣어서 finish 처리를 해준 거예요. 그러니까 그 기본적으로 그 달달하고 부드러운 위스키 원액에 이 IPA 맥주의 특징인 그 쌉쌀한 홉향, 그리고 그 citrus라고 그러죠. 약간 그 신맛, 자몽이나 약간 레몬 요런 듯한 그런 citrus의 그런 풍미가 이 위스키 원액에 쫙 녹아 들어간 거죠. 그래서 이 보통 위스키는 버번이나 그 sherry cask 이런 데 많이 숙성을 시키고 finish 처리를 해주는데, 저도 이렇게 IPA 맥주를 숙성시켰던 오크통에다가 이 finish 처리를 한 이런 위스키는 어, 처음 마셔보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위스키 같은 경우에는 위스키를 좋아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그 맥주를 좋아하시는 분들, 그 중에서 특히 이런 IPA 맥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좀 어필할 수 있는 위스키이지 않을까 싶은데요. 오늘 이제 저도 위스키를 굉장히 좋아하지만 이 맥주도 상당히 좋아하거든요. 특히 pale ale이라든가 어, IPA 이런 쪽 쌉쌀한 홉향이 많이 나는 걸 이제 좋아하는데, 오늘 이 조합이 얼마나 괜찮을지 어, 저도 기대를 가지고 한번 마셔보려고 합니다. 그럼 한번 따라 볼게요. 음, 역시 제임슨 아니랄까 그 이 향이 굉장히 달달합니다. 이렇게 따르고 나면은 살짝 흐르는 것들이 있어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살살 체온으로 날려주면서 냄새 맡아보시면은 이런 것도 냄새 맡는 방법 중 하나고요. 어, 그러면은 같이 한번 마셔볼게요. 요 neat로 먼저 따랐는데 보시면은 색깔 같은 경우에는 밝은 호박색을 띠고 있고요. 어, 한번 향도 맡아볼게요.
음, 시작부터 역시 제임슨답게 굉장히 달달합니다. 굉장히 달달하고 뒤이어서 약간 그 오렌지, 자몽 이런 듯한 느낌으로 약간 그 시트러스, 그 과일향, 이런 꽃향 이런 게 같이 좀 올라오거든요. 어, 그리고 그 뒤로 이제 홉향 이제 살짝 올라오는데 아직 향만 맡아서는 그렇게 막 엄청나게 막 홉의 향이 느껴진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일단 그 달달한 향과 함께 그 약간 자몽 이런 듯한 느낌이 좀 나, 많이 나는데 한 모금 마셔볼게요. 음, 굉장히 달고, 아, 이 인상이 약간 좀 찐득하니 쭉 다가오는 게, 아, 일단 첫인상 굉장히 좋네요. 이게 느낌이 어떻냐면 맛이 처음은 굉장히 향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달달한 맛으로 시작을 해서 그 마치 자몽을 까서 한 입 이렇게 확 베어문 때 그런 느낌? 그런 그 살짝 신맛과 함께 안에서 과즙이 확 터지는 느낌으로 이 쌉쌀한 향이랑 같이 그 좀 더 과일 향에 가까운 그런 그 시트러스 이런 게 팡팡 터지듯이 이제 쫙 다가오는데, 아, 굉장히 괜찮네요. <laughs> 예. 한 모금 더 마셔볼게요. 그리고 그 뒤로 바로 이어서 나오는 게 그 이 홉. 아, 이 위스키에서 이런 향이 나니까 굉장히 좀 뭐랄까요, 좀 신기하기도 하고 좀 어색하기도 한데, 아, 그래도 상당히, 어, 막 이렇게 좀 이질감이 느껴진다거나 그러진 않고요. 이 IPA 에디션만의 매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쌉쌀한 홉향이 뒤이어 쫙 나오는 게, 어, 괜히 이 IPA 맥주랑 같이 마시면은 잘 어울린다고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이게 되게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데 한 모금만 더 마셔볼게요.
아하, 좋네요. 이게 아, 진짜 일단 맥주를 좀 따라보고 얘기를 하죠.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구스 아일랜드의 IPA 맥주입니다. 따라볼게요. 방금 냉장고에서 꺼낸 아주 시원한 맥주인데, 아, 이 너무 좋은 조합인데 위스키를 좀만 더 따라 볼게요. 음, 어디 맥주랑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같이 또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먼저 위스키 한 모금 마셔보고요. 아, 역시 이 뒷맛이 쭉 누적되는 게 호피호피합니다. 그 쌉쌀한 홉의 향이 점점 마시면 마실수록 좀 더 강렬해지는데, 그러면 IPA 맥주도 같이 한번 마셔볼게요. 음, 아, 아, 좀 살 것 같네요. 이게 일단 이 연결은 굉장히 자연스럽고 거의 뭐 그냥 시작과 끝을 무조건 이렇게 묶어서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, 아, 마셔보니까 이게 좀 온몸으로 와닿는데, 아, 괜히 맥주랑 같이 마시기 좋은 위스키라는 평을 듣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. 그 이렇게 맥주랑 같이 마시는 거를 비어백이라고 하거든요. 이 비어백이 사실 그 체이서의 일종인데, 체이서가 뭐냐라면 라고 하시면은 그 이 위스키가 좀 독하잖아요. 그래서 이 독한 술을 마실 때 그냥 이것만 계속 마시면 너무 힘드니까 위스키 한 모금, 그리고 물이나 차 또는 이렇게 맥주 등을 한 모금씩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마셔줍니다. 이렇게 해서 좀, 어, 흐름도 좀 천천히 마시게 해주고, 그리고 또는 이 위스키를 마시다가 다른 위스키로 넘어갈 때, 그럴 때 이제, 어, 그 입을 한번 헹궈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체이서인데, 그 중에서 이제 그 체이서를 맥주로 마시게 되면은 이제 비어백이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이 제임슨 IPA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비어백으로 IPA 맥주를 같이, 어, 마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 모금만 더 마셔볼게요. 음. 번갈아 가면서 마시니까 일단 좀 더 순해지는 느낌이고, 아, 굉장히 좀 부드럽게 은은하게 더 부담 없이 넘어오는 것 같습니다.
아, 진짜 잘 어울리네요. 이 위스키가 요 neat로만 마시면은 사실 뭐 얼음 한 조각, 아니 얼음 하나 어, 동동 띄워서 이렇게 마셔도 괜찮지만 on the rock으로 마셔도 괜찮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neat로 마시는 걸 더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제 neat로 마시다 보면 이제 한 잔 따라서 그냥 가볍게 조금만 마시다가 말곤 해서 어, 어떻게 보면 그냥 좀 금방 끝나는 그런 느낌인데 이 맥주랑 같이 이렇게 딱 있으니까 아, 계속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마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그런 조합입니다. 너무 잘 어울리는데 한 번만 더 마실게요. 아, 진짜 약간 금방 취할까봐 걱정될 정도로 맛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렇게 위스키도 좋아하시고 맥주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나씩 이렇게 구비해 놓으시고 어, 이렇게 한, 한 모금씩 드시면은 아주 시원한, 시원하고 어, 즐거운 여름밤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들고 나온 위스키는 제임슨 캐스크메이츠 IPA 에디션이었고요. 어, 이 비어백의 엄청난 조화, 요걸 한번 여러분도 즐겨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마치고 마저 끝내도록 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